자, 오늘 윤기원 선수와 김창섭 선수의 공이 저기 멀리 갔는데 과연 공을 누가 주워올지.
왜 손 들어? 아유.
네, 좋습니다. 윤기원 선수 서브에 밑으로 가는 아웃이었습니다.
주워 오는데 30초 이상 걸리면
게임 스코어는 6대1 되겠습니다. 6대1. 예, 김창섭 선수 멀리서 드리블 하면서 오시고 있습니다. 자, 서브 되겠습니다. 자, 김창섭 선수 서브. 네, 좋습니다. 세이브. 네, 윤기원 선수 한번 리시브에, 네, 또 안 넘어갔군요. 아쉽습니다. 예, 7대1 되겠습니다.
아유, 씨발, 딴 데지 말고.
아니, 막상막하의 경기를 이룰 줄 알았는데 너무 차이가 나네요. 자, 김창섭 선수 다시 서브 넣겠습니다. 예, 세이브에 윤기원 선수 쫓아갑니다. 네, 공격 헤딩. 예, 아웃이네요. 네트를 못 넘겼어요. 7대2 되겠습니다. 과연 윤기원 선수 어떤 작전으로 나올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서브 좋습니다. 세이브입니다. 세이브. 어떻게 할지 두 번. 예, <laughs> 안타깝습니다. 김창섭 선수, 예,
7대 7까지 가자.
넘기지 못하고 7대3.
아, 서브 줘.
자, 서브는 윤기원 쪽으로 넘어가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매너 좋고요. 자, 윤기원 선수 서브 어디서 넣으실지, 어떤 전략으로 서브를 낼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서브 넣습니다. 예, 세이브입니다. 예, 김창섭 선수 좋습니다. 네, 멉니다. 오, 세이브입니다. 야, 윤기원 선수 어이가 없다는 듯이 과거에 김창섭이가 저런 공격이 나올지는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오늘 아마도 <laughs> 돈이 좀 남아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거의 끝났다. 여기서 질렸다.
8대2에서 이 스코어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38대 3.
예? 8대
8대 5로 해자.
3 좋습니다. 8대 3.
8대 5 해도 안 돼.
네, 8대 5에도 어렵죠, 지금 상황에서는.
맞아, 맞아.
아니요. 아니야. 8대 3입니다.
사서봐.
게임은 정확하게.
다섯 점 해.
자, 8대 3. 자, 서브 김창섭 선수. 예, 김창섭 선수가 어제 고스톱 쳐가지고 30만 원 털렸다고 어제 얘기하고, 예, 오늘 좀 만까이 하려고. 자, 서브. 예, 안타깝습니다. 예, 너무 약하게 본 것 같아요.
예, 8대 4. 자, 윤기원의 서브입니다. 강서브 좋습니다.
아니야, 가서 안 해.
예, 이거 어떻게 쫓아올까요? 네.
못하겠다, 쫓아가지고 못하겠어.
이 스코어는 석점 스코어 이거 금방입니다. 금방.
8대5?
네, 8대 5 되겠습니다. 한 점 여기 무섭습니다. 한 점이 이거 결국에는 3만원짜리입니다. 3만원짜리. 자, 서브. 네, 좋습니다. 이번에. 네, 공이 안타깝게도 원하는 위치에 가질 않군요. 네, 8대 6 되겠습니다.
창섭이 지쳤다.
자, 김창섭 선수가 지쳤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서브.
넘겨, 창섭아.
좋습니다. 서브. 네. 네, 안타깝습니다. 8대 7. 순식간에 점수를 다 따라왔습니다. 예, 저 공을 서로 지친 관계로 안 쫓아가나요? 공을 가질러. 네.
8대 7이야.
네, 서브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서브권이. 네.
내가 이긴다 그랬잖아. 에이.
자, 서브권. 네. 뭐 김창섭 선수는 아직까지 봐줬다 그랬는데 이제 안 봐준다고 합니다. 자, 서브. 예, 좋습니다.
아웃 아니야?
네, 좋아요, 좋아요.
아웃!
네.
아씨, 아웃인 거 봤잖아, 너도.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8대8. 아, 정확히 아웃이야, 아씨. 내가 보고서 했는데 아웃 안 받았다니까.
아유.
요건 노플레이성인데, 김창섭 선수가 한 점 이긴 관계로 8대 8로 하겠습니다.
자!
자,
8대8 맞지?
8대 8.
야, 2점 남았어. 잘해라. 아웃. 오케이, 오케이. 아웃.
네. 네, 역전에,
역전 성공했지?
예, 역전이 왔습니다. 역전. 예.
제 서브 하나도 못 받았어.
역전 다음에 굴질인데 이거 어떻게 될지. 굴질이 와서 완전 망가지는 것 같습니다. 자, 서브.
자! 앉아 서브 주자, 앉아 서브 주자. 우와!
네, 좋습니다. 예, 잘 넘어갔어요. 이번에 모처럼 한번 넘어갔습니다. 네, 9대 9. 네, 동점 되겠습니다.
듀스야, 듀스?
아, 공주는 매너는 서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듀스 맞아?
네, 듀스 9대 9.
2점 나는 거야, 2점.
네, 듀스 계속 뭐 올라가야 되니까.
2점 나는 거야?
자,
듀스, 장성아, 듀스.
자, 김창섭 선수 서브. 네. 좋아요. 안전 서브. 네, 좋습니다. 윤기원 선수. 네, 넘겼고.
야야야야야야야야.
김창섭 선수 헤딩에. 네, 좋습니다. 어렵습니다. 네, 위험합니다. 네, 10대 9.
보따리다.
10대 9. 원래는 10점 게임에 10점이 먼저 올라가는 사람이 이기기 때문에 승부가 끝났는데 아마도 여기서 끝내면은 윤기원 선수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아서 듀스 하는 걸로 해서 11점까지 가겠습니다.
듀스 가기로 했잖아.
네.
자, 한 점만 넘어 이기야.
자, 좋아요. 자, 서브 넣으시려고요?
아니 줄라고. 내 서브 맞아?
이쪽 주세요. 아니야, 여기서 원래 족구 룰에는 이긴 쪽에서 계속 넣는 거예요.
아, 너 오케이.
아이.
아, 뭐야. 상대방 그냥 줘. 진 사람 서브 주는 거야.
자, 김창섭 선수. 네, 서브 어떤 서브가 들어갈지. 네, 안전 서브 들어갈 걸로 예상됩니다. 안전 서브 좋습니다. 예, 자, 리시브 좋고. 네, 위험합니다.
됐어.
네, 안타깝습니다. 아, 11대 9로 이길 수 있는 순간을 10대 10 동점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제 이겼다 이제.
예.
뭐 이겨 두 점 나 이기지.
자, 이제 10대 10, 예, 12점까지 갑니다. 먼저 2점을 돌파해야 됩니다. 강서브 좋습니다. 왜 잡았을까요? 넘겼으면은 우기면은 될만 했을 텐데. <laughs>
이제 이겼다니까 내가. 아이.
자, 여기서 게임이 끝날지 두고 봐야 됩니다.
자! 야 무엇이 강서부지 씨 이렇게.
오, 아웃. 오.
네, 아웃 됐습니다.
바지다가 졌습니다.
잘했어.
네, 역시 김창섭 선수는 패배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두 분이 뭐 악수 한번 하시고.
똘똘마리? 똘똘마리?
똘똘말이 아니죠. 그 양쪽에서 우리 건 우리 거 우리 거지.
얘네 건 줄 건 주고 내가 줄 건 줘야지.
거기 똘똘, 그거 똘똘말이 그런 식으로 쓰면 안 됩니다.
그럼. 창섭이가 주면 너한테 줄게.
아, 그건 아니죠.
<laughs>